날이 추워지면서 독감 환자가 늘고 있는데 독감 백신 접종률은 상당히 저조합니다. 지난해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 특히 어린이들의 독감 백신 접종률이 낮아 우려됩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의료기관. 매년 이맘때면 독감 예방접종을 하려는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올해는 한산합니다. 지난해는 하루 평균 이백 명가량이 독감 백신을 접종했지만 올해는 많아야 하루 오십 명. 매년 빠르게 소진되던 무료 독감 백신도 아직 재고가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도 접종 안 하신 분들이 많고요. 어르신 위탁 같은 게 허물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 명 분을 배정을 받았는데 현재 천이백 명 분 정도 접종을 실시하였고요. 한 육백 명 분 정도 이제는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구월부터 십일월 현재 이 의료기관의 독감 백신 접종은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특히 어린이 독감 백신 접종은 칠십삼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이 저조한 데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의 우선순위가 밀리면서 독감 접종을 늦추거나 아예 건너뛴 것으로 분석됩니다.
일단은 코로나 백신을 맞아서 맞은 기간이 이제 조금 지나서 그것 때문에 조금씩 조금 delay 된 것 같아요.
특히 어린이들의 독감 예방 접종률이 크게 낮은 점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부모님들이 코로나에 대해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고 독감에 대한 상대적으로 관심이 줄면서 접종률이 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되면서 독감 백신 접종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어떤 게 코로나고 어떤 게 독감인지 실제적으로 검사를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다는 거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진단이나 치료 시기가 늦어지고 또 나중에는 이제 병원 치료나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게 되고.
특히 올겨울엔 코로나십구와 독감이 함께 유행하는 트윈데믹 발생 가능성이 크다며 독감 예방접종을 권고했습니다. JCN 뉴스 구현희입니다.